아이, 맨날 안전 문자만 보내면 뭐해? 조치를 취해줘야지. 어? 진짜 어이없는 안전 문자들 오는 거 알지? 지대가 낮은 곳에 계신 분들은 지대가 높은 곳으로 이동하셔야 됩니다. 지랄하고 있어요. 비가 많이 오면 더 높은 곳으로 가세요. 이게 안전 문자야? 상식 문자지. 자, 저 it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겠죠? 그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자, 다시. Prey convince predator not to chase. 그러면 자, 이게 저 it은 chase의 목적어란 말이야. 그럼 이 동작은 누가 하는 거야?
그래.
Predator가 하는 거지. 그럼 답이 됩니까?
아, 아니.
그지? Chase의 주체는 predator니까 생각할 필요 없겠죠. 자, 3번. 앞은 볼 필요도 없죠.
네.
진짜나?
아니요.
아니죠. 봐야죠. what일 수도 있으니까. But for such communication to occur. 자, 이런 디테일의 차이. 전명구 버려. 그럼 이게 해석이 되지. 일어나기 위해서. 이게 해석이 또 되지. 그러한 소통이 일어나기 위해서. 의미상 주어니까. 이게 뭐뭐를 위해서가 아니라 to부정사 앞에 있으면 주어로 해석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한 소통이 일어나게 하기 위해 꺼져 있어야 해. 뭐가? 강한 개런티. 보장이 있어야 돼. 보장이 있어야 돼. 오케이. 인정. which로 인정해주고 가자. 그럼 얘가 관계대명사 이려면 which 뒤에 불완전해야 되죠. 출발. Those who receive the signal. 그 신호를 받은 걔네들이 will be better off. 뭐 해? Better off. Better off.
못해.
어? Better off가 이게 오해하지 마. off가 붙었다고 해서 뜻이 부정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더 낫다. 더 나은. 더 나은. 그러니까 better하고 똑같은 애야. 똑같은 애야. 다시 will be better off. 더 나아질 거야.
나.
상황이 더 나아질 거야. Believing it. 생략. 그것을 믿는다라는 점에서 더 나아질 거야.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히.
완전하죠? 이걸 왜 틀립니까? 그죠? 그럼 뭐 which가 아니면 뭘 것 같아? 응? 뭐 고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That.
그 that은 뭐죠?
관계부사.
동격?
동격의 that이지. 이러이러하다는 보장. 추상명사니까. 이게 4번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어요. 자, 4번 문장 굉장히 짧죠? 구조 분석해 주세요. 이 짧은 문장으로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자, 한 사람만 보겠습니다. 윤석이를 보고 싶군요. Honest는 어떻게 하려고? 아니, honest 때문에 시킨 건데 honest를 안 하면 어떡하고. <laughs> 미안. 미안해. Honest 시킨 건데 honest를 그대로 두면 어떡해. 오, very very good. 오, 완전 잘했어. Honest의 품사가 뜻이 뭐야, honest?
어, 명예?
Honor? H 적어. 옆에 적어. HONOR. 그게 명예야.
예.
Honest는 형용사, 정직한. 뭐 honestly 뭐 이런 말 들어봤잖아. Message 조동사 꺼져. Be PP be PP. 근데 형용사잖아. Be PP 뒤에 형용사 나올 수 있나요?
네.
네. 즉 메시지가 정직한 것으로 be kept, 유지되어져요.
자, 30번까지 하고 오늘 끝내도록 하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하지만 21년 수능은 수능 시험지 다 받으셨죠?
네.
언제 풀어오라고요?
그 수요일 아침.
수요일 아침도 좋고 점심도 좋고 화요일도 좋으니까 바로 전에 기억이 좀 fresh할 때 풀어오셔야 이 수업의 의미가 있고요. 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이제 120분 남았어요.
지금 절호의 시기가 거의 이건 그 무협지급이야. 정말 절호의 시기가 왔어, 얘들아. 개이득 할 수 있는 시기가 왔다니까. 개이득. 내가 들인 노력에 비해 갑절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시기가 이런 시기, 지금 이 시기밖에 없어요. 자, 해보자. 어휘 문제는 첫 번째 문장을 반드시 기준으로 해야 이 주제가 그대로 유지되느냐 아니면 뒤집어지느냐 그 논리를 반드시 느끼면서 굉장히 집중해서 푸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경제에서 일어나는 일, 하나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은 영향을 줍니다. 또 다른 것에 영향을 줍니다. 읽어봤자 같은 말이고요. 읽지 마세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피해야 되는 걸 얘기해 줄게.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자, 만약에 앞문장이 이해가 안 돼서 뒤에를 읽어본다라고 쳐보자. Demand for good or service. 그러니까 이게 재화하고 서비스가 되겠지. 재화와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하나의 영역에서의 재화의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뭐 돼요? 도출돼요. From another. 다른 영역에서 도출됩니다. 이걸 이해하면 안 된다고. 이걸 막 경제, 진짜 경제라는 과목을 배우는 것처럼 A라고 하는 영역에서 어떤 수요가 생겼으니까 이 수요는 B라고 하는 영역에서 온 거네. 그럼 이 자리에는 수요가 있을까 아니면은 공급이 있을까? 이 지랄 하면 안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하려고 하지 마. 그냥 강약으로만 가는 거야. 심플하게. 하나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른 영역에서의 영향을 줍니다. 끝. 다음. 예를 들면이니까 같은 말인지 확인하시면 되죠. Consumer, 소비자가 있어. 물건을 사는 소비자가 있어요. 가게에서. 꺼져? 꺼져. 뭐해?
속여.
어? 어? 트리? 아, 이 새끼 진짜. 너 문맹이야? 미국인인데 그 발음 가지고 스펠링이 안 되는 애들이 그 문맹이잖아. 어. Trigger 뭐해? 촉발시켜요. Trigger가 방아쇠잖아, 방아쇠. 촉발시켜요. 뭐를? 이 상품의 뭐를? Replacement 뭐를?
대체품.
대체를 촉발시키고요. 그리고 그것은 뭐예요? 또 generate예요. 뭐예요? Generate가 뭐?
만들어요.
그래, 그냥 make야, 얘들아. Make야. Generate 만들어내다, 생성해내다. 수요를 만들어내요.
네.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는 문제가 좀 1번만 놓고 본다면은 문제가 좀 불완전한데 뭘 demand요. 그럼 이 자리에다가 예를 들어 수요를 놓는다고 쳐보자. 왜냐면 demand의 반대는 아이 뭐야 이게 씨. 반대 뭐야? 영어로 supply죠. 그럼 이 자리에다 supply를 놓는다라고 쳐보자. 달라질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 포인트는 하나의 영역에서 뭔가 발생하면 다른 영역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지. 그게 수요인지 공급인지 그건 알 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내려면 여기다 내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냈어야지. 발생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 거지. 그게 수요냐 공급이냐는 중요하지 않은 문제라고. 자, 어?
1번이 답이에요? 1번이 답이에요?
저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응? 소감을 얘기해. 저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들어? 그냥 그 감정을 얘기해. 병신! 이렇게 해도 돼. 병신!
말을 아끼겠습니다.
네. 아니, 내가 어떻게 실컷 설명했잖아. 수요냐 공급이냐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네.
1번이 답이겠어?
아니요.
어. 포인트는 뭐라고? 이 글의 첫 번째 문장의 포인트가 뭐라고?
발생하냐 안 하냐. 다른 요소에 영향을 미치냐 안 미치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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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나의 영역에 뭔가 어떤 영향이 발생하면 다른 영역에 영향을 주냐. 자, 다음. What is different from transport? 아, 이거 첫 번째 문장을 제대로 해석해야 연결이 되겠구나. 자, 활동. 예를 들면 제조라든가 아니면 자원의 extraction.
추출이라든가 물론 transport 운송과 같은 활동들의 수요를 만들어냅니다. 그지? 또 생각해보니까 말이 되지. 자, 세 가지의 병렬 구조에서 언제나 마지막 걸 받는 거야. 근데 what is different about transport? 운송에 대해서 다른 점이 뭐냐 하면 운송은 존재할 수 없어. 혼자. 그리고 movement. 이게 갑자기 웬 움직임? 운송이죠. 운송은 뭐 될 수 없어? 저장돼, 안 돼?
됐어.
안 되죠.
한 번 운송했다고 해서 나중에 그 운송이 저장되지 않죠. 운송은 한 번 땡이지. Unsold product. 그러면 팔리지 않은 제품은, 자, 거꾸로 이제 얘기해 보자. 그럼 제품은 만약에 팔리지 않았어. 그러면 남아 있어? 어디에 남아 있어?
가게.
그래, 가게. 아, 그 태도 좋아. shelf 해석이 안 되면 store 해석하는 거 좋아요. 근데 기본 어휘죠, 뭐죠? 이건 듣기 평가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애야.
껍질.
별의 별 얘기가 다 나온다 진짜. 이게 특히 어디에 나오냐면 6번인가 7번인가 그림과 일치하지 않는 것에 나오는 단어인데 거의
안에.
선반이죠.
선반.
틀리는 게 당연하네. 선반, shelf, 복수, shelves, shelves, shelves. 그럼 여태까지 listening 할 때 그걸 셀프로 들었다는 얘기야?
아니죠.
네, 감사합니다. 가게 선반에 그대로 남아있죠? 언제까지?
사실
사실 때까지 맞아. 팔릴 때까지 말이에요. 보통은 discount 돼서 팔리지. But 하지만 unsold seat, 팔리지 않은 seat이나 자리, flight 운송 얘기하는 거지. 팔리지 않은 자리나 비행은 or unused cargo capacity, 사용되지 않은 cargo, cargo,
운반.
cargo, cargo 운송의 capacity.
능력.
음.
어? 이상 이게 뭔 소리야?
수행력.
공간.
공간.
공간, 공간도 capacity라고 합니다. 은 in the same flight, 똑같은 비행에서의 그 사용되지 않은 공간은 사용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 있고 그리고 cannot be brought back as be pp 부사 꺼져 be pp as 두 번째 동사죠. 뭐가 될 수 없다? 추가적인 capacity 공간으로 later 나중에 사용될 수 있어, 없어?
없다.
없죠. 나중에 사용될 수 없죠. 그럼 later의 반의어는 뭐야?
Now.
깜빡다.
저 뭐라 그런 거야? 러시아어였어?
아니요.
꺼피탄이라고 했니? 어, 아니, 스펠링 잘못 썼다. Captain 러시아어로 капитан.
아니.
방금 그걸 капитан 이러지 않았어? 뭐라 그랬어?
아니, 그냥 그 감탄사. 주인지.
알면 알수록 진짜 독특하다. 이 경우 기회가 참 이거 좀 안타깝지. 무슨 기회인지 아직 안 나왔으니까. 기회는 뭐 돼요?
시정.
어? Seize가 뭐야? Seize. 너네 자자자자 seize가 아 siege tank.
고정. 고정.
안타깝게도 두 번째 뜻이 멈추다, 고정시키다고요. 1번 뜻은 광고 문구에도 많이 있고 이런 옷에서 많이 많이 써져 있습니다. 이런 표현 본 적 없어요? Seize the day 이런 문구 본 적 없어요? 이거 옷에 많이 써 있는 문구인데.
보내다.
하루를 seize 잡으세요.
넘기다.
하루를 잡으세요. 잡다, 포착하다. 기회가 seize 포착됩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포착된 거야, 말 그대로. 인과관계로 해볼까? The amount of transport 운송량이 제공된 거죠. 운송량이 뭐 했거든? 초과했거든. 뭐를? 운송량이 수요를 초과하면 기회가 생겨, 안 생겨? 물론 여기서 내가 좀 첨언을 하자면 문제가 완전히 좀 불완전한 게 이 기회가 무슨 기회인지 안 나와 있어. 뭐라고 해볼까? 수익이라고 하자. 수익. 수익이 발생해야 안 해?
안 하죠.
안 하죠. 그리고 4번 같은 어휘도 이렇게 이거 문제에 쓰면 안 돼. 두 개의 단어가 완전 반대 단어인데 이걸 쓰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이거는 논란의 소지가 있는 문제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Later의 반대 어휘가 뭐였죠?
아, 그래 그래. 아, 하도 아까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죠? 나중에 반대가 뭐겠어?
최근에.
Right now.
처음에, 초기에.
Early.
아, now도 되겠다. Early도 되고 initial도 되겠죠.
고생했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고생 안 한 것 같은데. 아, 우리 영교는 엄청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영교 1, 2교시에 진짜 거의 추수였어, 추수. 탈탈탈탈탈탈 그냥 엄청 털렸습니다, 오늘. 한숨을 한 200번 쉰 것 같아요. 강의는 1, 2교시 건 내일 올릴게요.